안녕하세요. <laughs> 내, 내 유튜브 채널 해봤다. 일단 오늘 피아노 타일 하자.
그래.
은파할래? 언니부터 한다.
오케이.
아, 이거 조금
근데 어, 쓸데없는 거는 어, 소리가 왜
노래가 안 들려. 아니, 이거 저작권 걸릴까봐.
어,
살짝 들리네. 이 정도로 감상하시죠, 여러분?
응.
아, 안 들리시면 소리 키우든가.
소리 난다 좀.
안 들리시면 소리 키우세요.
뚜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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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디두 뚜두두 뚜두두 뚜두 띠디디디디디디디 어디디디디디디디디.
따다다 따다다 드드드 드드드 드드드. 야, 그러지 마라. 짜증나.
나는 보너스 타일. 응.
아, 손이 어지러워.
언니, 그거 김선호한테 편지 언제 보낼 거예요, 그거?
야, 이걸 말하면 어떡해!
아, 안 되게!
편집하시죠?
띠띠띠띠띠띠. 그거 아까는 농담이야, 농담.
농담이야. 아, 우리가 선호랑 사이가 안 좋아서 사과 편지 보내려고요. 그치?
응.
아니, 지난번에 선호가 사과했는데 우리가 안 받아줬어, 실수로. 그래서 다시 받으려고. 그치?
응.
아니면 여기서 공개 고백할래? 너한테 좋아하는 사람.
아.
아, 왜 걔가 설마 네 유튜브 구독하고 있냐?
응.
헐. 안 돼! 안 돼, 칠백팔 개. 하, 까비.
좋아하는 애는 바로
어, 받고, 야, 이 게임 말고 어차피 나가도 되지.
응. 어, 나가도 상관이 없겠는데?
나가고, 어, 이건 넘겨버리도록 하죠. 라인업.
어, 오케이, 오케이. 그거 편,
원래 피아노 타일이었던 것. 아, 그거? 어, 일단은 아무것도 안 하고.
섰다, 이거 섰어.
오! 그건 이따가.
알았어.
어, 그러면 다음 사건. 가짜 코 사기꾼은 안 되고, 어리석은 불법 침입자.
맞아. 그거, 어, 왜 이렇게 못생겼지?
응.
아주, 아줌마가?
멍청. 멍청 같다는 거 기억하고, 점 하나 찍고.
멍청. 어.
갈색 못. 자.
쟤들 머리카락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멍청해 보이는 데다 갈, 갈색, 갈색, 멍청? 너. 너야, 너. 역시.
아, 유저, 맞았다. 유저였어.
트리플 아내. 오, 세 명? 근데 한, 아, 맞다. 한 명 풀어줬지.
맞아.
이십오 퍼센트. 아, 안 하고요.
어, 아니, 아니.
다음 사건. 직소 퍼즐.
어, 즉수 퍼지 가보자, 한번.
주황 색깔 치마. 그 여성이래.
여성?
금발.
금발이고, 금발이면 엄청 좋겠다. 이, 이 사람 아니야.
금발, 금발, 금발. 금발이어야 되는데 주황색 치마. 너네!
체포해.
너야, 너.
너무 달라, 이.
어, 맞네, 맞네.
어떻게 알았지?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음, 나중에 풀어달라고 하는 거 아니야?
맞아.
오, 신규상 오십 퍼센트. 어, 사백 업그레이드하고 전화기가 생겼어. 아니야?
언니, 그거 어떻게 혼자 쓰는 거야?
아니? 어, 오케이. 세계에서 잘 가. 머리카락 밝은 갈색.
밝은 갈색이라.
네. 눈동자는 빙글빙글.
빙글, 어? 그럼, 빙글.
빙글빙글. 변장?
병장도 하고 있다고?
변.
<laughs> 이거 시,
변장은 또 뭐냐? 연한 갈색.
말씀 뭐, 혹시, 어, 알겠다! 얘 옆으로 가봐. 얘야!
얘네. 왜요? 아, 다시 한번.
아, 뭐야. 왜, 감춘, 감춘 줄 알았네. 기다려, 그래도. 아이, 광고, 이런 나쁜, 이런 나쁜 광고.
야, 이거 말고 다른 거 하자. 재미없다.
그래? 오케이.
어떤 걸 하도록 할까요? 무한의 농장?
어, 그럼 해봐.
아야, 오늘 몇 개나 하는 걸까?
맞아.
음, 터치. 어, 아, 맞다. 우리 이제 그 보면은 옆에 당근, 옆에, 어, 감자.
감자야, 오! 아, 그, 그걸 왜
어? 자랑 안 해.
자랑을 왜 해야지? 오, 감자 귀여워. 합치면?
응? 바꿔. 잠깐.
어디 어떻게, 어, 얘들 둘이 합쳐봐.
둘이 짱.
우와!
구운 감자.
구운 감자.
언니는 이거 봤어. 구운 감자.
우와, 너무 귀여워. 근데 언니 그거 언제 할 거야? 그 선생님한테 편지 쓰는 거.
이백만 영상까지만 찍자.
알았어.
얘 몇, 레벨 몇 가지 갈래?
어, 레벨 한 오까지?
육.
오케이. 허이초.
야, 땅 추가했어.
어, 후초.
오.
사 레벨이고. 오, 삼 레벨 얘 줄기간자, 얘 이름 뭐야?
응?
얘 이름.
줄기 감자.
줄기간자? 줄기가 있더라.
아마도?
야, 근데 얘 머리 긴 애는 뭐야?
회오리.
배우리. 나 오, 사내매구나. 어, 근데 감자인데 귀여워.
눈동자가 없어.
맞아. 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뚜뚜. 오, 썩은 감자. 자, 어, 왜 이거 눈레발까지 만들었잖아.
안녕. <laughs> 야, 어떻게 끄는? 어, 꺼졌군요.